술 마시고 다음날 속을 달래주는 해장국 맛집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 제주 삼 대 해장국 은희네 해장국인데요. 밑반찬은 별 볼일 없지만 해장국은 진리 그 자체에 맛있어서 도민들도 많이 다녀가는 찐도민 맛집. 주문해 먹은 내장탕은 깐향이 쫄깃하니 씹을수록 고소했고 매콤 짭짤한 다대기를 수저로 슥슥 저어주면 양념이 국물 육수에 금방 풀어지는데요. 여기에 갈은 마늘을 소량 넣어주면 맛있는 풍미가 한층 업그레이드 된다는 사실. 밥 한 공기 말아 넣으면 국물이 넘칠락 말락, 국물 안에 건더기도 풍족한 편이고 한 그릇 먹고 나면 배가 금방 불러온답니다. 소고기 해장국 국물 위에 양념 다대기를 수저로 휘휘 저어주고 국물 한번 떠먹어보면 진한 감칠맛이 끝내줍니다. 국물 안에 건더기 보세요. 충실하죠? 선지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 못 먹는 분들은 미리 빼달라고 하세요. 아침 해장국 먹고 나면 속이 편안해지실 겁니다.